안녕하세요. 저는 나름 고인물 <laughs>
DS 사업본부의 어, 리드를 맡고 있는 심현민이라고 합니다.
만 삼 년차 조상미 매니저입니다. 네, 일단은 저는 어, 집이 가까워져서 너무 좋고요. 네.
특히 이 라운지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이 라운지 설계할 때부터 어, 이제 업무 공간하고 약간 독립된 공간을 만들어서 좀 여기 오면 카페에 온 느낌, 약간 이렇게 쉬는 느낌이라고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설계를 했는데 생각보다 잘 나와갖고 멤버분들이 다 만족하고 있어서 좋고,
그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알게, 약간 의도치 않게 이렇게 독립적으로 나와서 사업부를 운영을 하게 됐는데 오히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사람들 아니 또 좀 더 책임감 있게 책임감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. 이만큼 네.
저희 사업본부 사무실에는 크게 세 개의 방이 있는데 어, 포인트, cuboid, polygon 이렇게 세 개의 방이 있습니다. 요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업무의 전반적인 포인트를 잡아주시는 어, 본부장님의 역할을 생각을 해서 포인트라고 네이밍을 하였고, 그리고 폴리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유연하게 회의하면서 이제 유연하게 생각할 수 있는 다각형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그 폴리곤이라는 의미를 가-, 넣어서 했고, 그리고 cuboid 같은 경우에는 입체적으로 회의실에서 생각하라는 의미에서 cuboid라고 네이밍을 했습니다. DS 사업본부는
뭐 컴퓨터, 인공지능 컴퓨터를 똑똑하게 만들려면 거기에 맞는 학습용 데이터가 필요한데요.
어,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 구축에 필요한 파견 작업자들을 파견하는 업무, 나아가서 소프트웨어 제작, 지원 서비스까지
그 요구사항을 접수하고 분석하고 설계해서 고품질의 학습용 데이터를 납품드릴 수 있는 업무를 하기 위해서 저희는
AI 서비스를 활용해서 사업을 하고 싶은 기업들의 사-, 사업 성공 파트너가 되는 것을 목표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.
고객사의 일을 내 일처럼 한다. <laughs> 그래서 정말 <laughs> 네, 그게 또 근데 저희 데이터 팀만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거든요. 저희가 그런 마인드로 일을 하니까 그 고객사분들도 그래서 만족하는 데이터를 받아가시고 계속 계속 같이 거래를 하시게 되면서 저희 사업부가 확장을 했고 성장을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여기 계신 매니저분들이 다 아, 이게 내가 개발하고 있는 인공지능 모델이다라는 마음과 거기에 맞는 데이터를 구축을 해드려야겠다는 마음으로 정말 늦은 시간까지 뭐 열심히 열심히 근무하시고 계셔서 좀 그런 마인드로 다 같이 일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저희 DS 사업부만의 약간 문화라고 하면 좀 그렇겠지만 그렇게 다들 열심히 하고 있다고 네, 말하고 싶네요.
음, 알체라 디에스와 일한다는 것은 함께 성장한다는 것입니다.